아, 오랜만에 모여가지고 다들 가락 깔아먹으셨을 것 같은데 그 오늘 연습이 잘 될런지 모르겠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아, 잠깐!
거리 두기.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있었는가?
반가워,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자, 저희 일단은 오랜만에 모였지만 한번 가락 더듬으면서 처음부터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 반가.
예. 네. 아니 왜 이렇게 장단이 엉망이요? 오랫동안 연습을 안 했다고 하지만 진짜 엉망이다.
아유, 뭘 물어. 오늘 빠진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잖아.
아니 근데 왜 못 온대?
아니, 코로나 때문에 전부 다 시골에 가 있고 손주들 보느라 꼼짝도 못한디야. 다들 사정이 있어.
다들 못 나온 이유가 있어. 코로나 피해서 시골로 귀향 갔대.
회피야?
손주들 보느라 꼼짝들도 못한대.
아.
독박육아.
밖에 나가기 엄두가 안 난다네.
강제방송.
아니 그래도 간만에 나오는 건데 다들 나와야지. 일주일에 한 번인데 그래도 시간을 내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배신자야, 배신자.
그건 아니야. 이해해줘야지. 나도 꼼짝도 안 하고 집에 있었는걸.
아니 이 코로나 이거 언제 사라지는겨 이거 참말로.
동네에 확진자 생기기 전에는 지원금으로 여기저기 마트, 미용실 다 다녔는데 아 이젠 사람 많은데 가지도 못하고 아 그래서 난 지금 요즘 산으로 다닌다니까.
나는 바다로 다녀.
그러게 말이야. 그게 대형마트에서는 사용이 안 되잖아. 그래서 나는 우리 동네 코로나 때문에 시끌시끌할 때 저녁 늦게 우리 아저씨하고 저기 서구 쪽에 가서 장봐 왔다니까.
아이고 여보쇼, 그 당신 낭구님은 착해서 그렇지 다른 집도 다 그런 줄 아시오?
하긴 그래.
아이고 뭐 피곤하다 어쩌다 그러면서 이불 쓰고선 안 나올 때는 진짜 한대 악 하고 싶다니까.
맞아.
스스로가 경각심을 가지고 예방수칙을 잘 지키면서 다녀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몇몇 사람들 때문에 이게 무슨 난리야 난리.
아니 그런데 지원금은 또 안 주나? 처음에 주었을 때 진짜 좋았는데 다른 지역은 정부에서 주는 지원금 말고 또 시자체에서 지원금을 또 준대.
그래요, 그렇대.
그렇대.
아니 그런데 우리 같이 이렇게 소규모로 모여서 하는 단체들은 연습을 할 수 있다는데, 아 그런데 나이가 들고 그러니까 늙어서 그런지 아 이젠 겁이 난다.
나이가 안 먹어도 무서운 건 똑같아.
사실 나도 오늘 반년 만에 여기 나온 것 같아. 연습을 안 해서 잘 되려는지 모르겠네.
아이, 잘 되겠지 뭐.
잘 되겠지?
기본 실력이 있는데 뭐.
상황이 이래서 나도 나와라 마라 할 수도 없는 처지고 스스로들 의지인데 나는 그래도 집에서 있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장구치고 깽가리 치니까 너무 좋아.
그래 맞아.
불안하고 걱정되면 집에서 쉬면 되지. 어렵게 생각 말어.
에이, 나와서 나는 이렇게 장구라도 치니까 스트레스 싹 풀리고 너무 좋아.
그러니까 우리가 다 모두 다 조심해야 돼. 지금 코로나가 1단계니까 우리가 이나마 그래도 연습을 하지. 그 단계 올라가면 연습도 못한다. 아유, 그나저나 요새는 확진자가 더 많이 생기던데 걱정이야. 우리 다 같이 모두 조심하자고.
그래요.
예전처럼 가까이서 연습은 못해도 오늘은 코로나가 물러갈 수 있더라 가지고 신명나게 한번 놀아보자고.
그래요.
우리 동네도 그렇지만 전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들겠어. 우리 아주 기운 내라고 신명나게 한번 쳐보자고.
예.
방역수칙 지키면서 우리 삶을 즐겨보세. 지킬 건 지키고 신명나게 놀아보세. 밝은 나라 대박같이 밝은 나라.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를 비춰주네.